안녕하세요. 저는 성결대학교 응원단 페가수스 십구 대 단장 이유림이라고 합니다. 처음 간주가 나올 때는 우리는 이렇게 손을 손 허리에 얹고 기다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일단 손동작을 먼저 배워볼 텐데, 처음에 이쪽에서 여기에서 이 손을 끌어옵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끌어올 거예요. 이게 하나. 그 다음 찍어주고 왼쪽으로 펼쳐줍니다. 이때 손끝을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다시 해볼게요. 하나 찍고 왼쪽, 다시 하나 찍고 왼쪽. 자, 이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펼쳤죠. 그 다음에 바로 대각선으로 팔을 다시 내려주고 다시 올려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내려줄 거예요. 다시 내려주고 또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게 네 박자가 될 텐데요. 자, 박자를 한번 세보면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박자가 됩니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찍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올려, 올릴 때 대각선으로 쭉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찍고, 그 다음에 펼칠 때 눈을 이 손끝을 봐주시면 됩니다. 보시고 또 눈 따라가면서 내리셨다가 다시 올리시면 됩니다. 이게 그럼 네 박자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오른손이 올라오는데요. 오른손이 올라오면서 이 손은 조금 내려줘서 이렇게 우리가 직선을 이렇게 일자로 맞추면 됩니다. 자, 넷 끝났죠? 끝난 다음에 이 팔이 나와서 박수를 두 번 칠 거예요. 한 번, 두 번 하고 우리가 그 다음에 주먹을 쥐어서 앞으로 두 번을 쳐줄 거예요. 그러니까 박수 두 번, 앞으로 치는 거 두 번 이렇게. 자, 박수를 칠 때 너무 여기도 아니고 너무 여기도 아닌 이 딱 중간, 중간에서 크게 하나, 둘. 이 다음에 주먹을 칠 때 내려올 때는 여기에서 동작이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바뀌어서 두 번을 쳐주시면 됩니다. 자, 손동작만 해보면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 됩니다. 이때 주먹은 꽉 쥐시면 되고요. 너무 이것도 여기도 아니고 너무 앞에도 아닌 이것도 한 이 여기와 여기의 사이, 이 중간으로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어, 손동작을 여덟 박자를, 여덟 박자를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덟 박자로 손 동작을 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발 동작을 배워볼 텐데요. 처음에 우리가 벌릴 때는 이렇게 모으지도 않고, 이렇게 모으지도 않고 너무 이렇게 벌리지도 않듯이 자기 어깨를 기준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한 이 정도? 자, 이렇게 이제 간주를 기다리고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손을 할 때 발동작을 할 텐데, 우리가 이 여덟 박자를 할 때는 발을 이렇게 들 거예요. 발을 들 텐데 오른발을 들 거예요. 왼손을 들, 왼손을 쓰고 오른발을 들면서 할 거예요. 뛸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뛰어주시면 되고, 뛸 때 주의하실 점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발을 벌리고 있잖아요. 여기서 요 왼발이 이렇게 끌어줍니다. 이거는 여기에서 이렇게 끌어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은 들어줄 텐데 자기의 엉덩이를 이렇게 차시면 돼요. 자기 엉덩이를 이렇게. 그래야 동작이 커 보이기 때문에 있는 힘껏 이렇게 발로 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덟 번을 우리가 뛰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동작은 계속 오른쪽을, 오른쪽으로 뛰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손동작을 배웠고 이제 발동작도 배웠으니까 두 개를 같이 해봐야겠죠. 자, 처음에 여기에서 끌어오는 거라고 했죠. 이렇게 여기서 끌어올 때 하나 찍고 둘 내렸다가 셋 내렸다가 넷 했죠. 넷을 하신 다음에 다섯 박수를 치기 전에 여기에서 팔이 나왔을 때 두 다리를 여기에서 다섯에 대한 준비 동작이에요. 여기에서 내려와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끌어올 때 발 들고 하나 찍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왔죠? 넷을 왔을 때 이렇게 발을 들고 그 다음에 다섯을 할 때는 요렇게 여기에서 이 팔은 내려오되 이 팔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발도 같이 들어줘요. 왜냐면 박수를 칠 때 우리가 다시 올릴 거니까 발을. 자, 여기에서 내려주면서 박수 하나, 둘 이렇게 왔을 때 주먹 이제 두 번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동작을 완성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동작이 완성이 됩니다. 우리가 혜성 이 노래를 할 때는 이 동작을 곱하기 이, 두 번 해줄 거예요. 이 동작을 제가 지금 한 게 한 세트인데 이거를 두 번 해줄 거예요. 자, 첫 번째 동작 후에 우리는 이제 두 번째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이것도 일단 손부터 하는 게 좋겠죠. 자, 이때 여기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팔을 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올 거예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왔죠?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전 동작이 이렇게 끝났어요. 그 다음부터 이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끝났죠? 이 팔이 이제 내려오고 오른팔이 내려오고 왼팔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끝났어요. 이렇게. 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오시면 돼요. 자, 다시 여기서 끝났죠? 하나, 둘, 셋, 넷. 이 다음에는 오른쪽부터 잡아서 얘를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이렇게 펼칠 거예요. 음, 이렇게 일직선. 자, 여기서 잡아서 펼치고, 잡아서 펼치고, 잡아서 펼치고, 잡아서 펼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동작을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동작이 완성이 됩니다. 자, 손동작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에서 끝났어요. 음, 여기서 끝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다리도 배워봐야겠죠? 어, 이번에 다리는 우리가 다리를 왔다 갔다 할 건데, 자, 처음에는 이 왼발이 오른발을 이렇게 차줄 거예요. 왼발이 오른발을 이렇게 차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또 왼발을 이렇게 차줄 거예요. 어, 우리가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차줄 거예요. 음. 이때, 이때는 끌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 이런 소리, 이런 소리가 날 때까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때 손을 왼쪽부터 먼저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왼쪽부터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발을 왼쪽부터 이렇게 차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차줄 거예요. 우리가 아까 손동작을 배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발이랑 같이 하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어, 이렇게 발을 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발동작이 이렇게 끝나요. 이렇게. 음. 이렇게 끝나고 여기에서 우리가 모아서 펼치는 동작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어, 모아서 펼치는 동작. 이때는 모, 여기 이렇게 모았죠, 손을. 모았을 때는 이 동작이 돼요. 이렇게. 모아서 펼칠 때는 다리가 이렇게 지금 벌려져 있죠? 이거를 우리가 모을 거예요. 이렇게 한 곳으로. 자, 펼치고 있죠? 그 다음에 모으세요. 자, 그 다음 또 이렇게 벌려주고 또 다리를 모을 거예요. 모으세요. 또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할 건데, 어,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손을 이렇게 양쪽으로 펼 때는 다리를 이렇게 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모은 다음에 펼치는 부분이 있죠? 이때 펼칠 때는 우리가 다리를 모아줄 거예요. 자, 그래서 손동작과 발동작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끝났죠? 이 발이 이제 내려오면서 시작이에요. 자, 다시 이렇게 끝났어요. 이 발이 내려오면서 손이 바뀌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끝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이렇게 끝났어요.
여기서 끝났죠? 이 발이 내려오면서 손이 바뀌어요. 이제 손을 펴보면서 다리를 찰게요. 하나, 둘, 셋, 넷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모을 때는 무조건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다음 카운트 동작을 셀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왔죠? 그 다음에 잡고 모으고, 잡고 다리 모으고, 잡고 다리 모으고, 잡고 다리 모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완성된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됩니다. 처음에 이거 했던 것도 우리가 두 번을 반복을 했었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방금 한 것도 똑같이 두 번을 해줄 거예요. 앞서 배운 동작들을 다 두 번씩 반복을 하면 이제 우리가 하이라이트 부분만 배우면 돼요. 자, 하이라이트 부분을 배울 건데요. 어, 손 동작도 이번에 먼저 배워볼게요. 네, 다음 손 동작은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펼치고 펼쳐서 끝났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이라이트 전에 여기에서 한번 허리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조금 기다렸다가 하이라이트를 바로 들어갈 거예요. 이때 가사가 날아올라가도 좋아 라고 나오는데 여기에서 우리는 좋아를 할 때 이렇게 손을 얹어주고 하이라이트 부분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배워볼게요. 손 동작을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죠. 그 다음에 왼손 먼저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밖으로 얹는 거예요. 어, 밖으로 얹고 피고, 똑같이 얹고 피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렇게 얹는 거예요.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밖으로 얹었죠? 다시 펼칠 때 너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딱 이 중간, 어, 이 중간을 우리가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다시 하나, 둘 왔죠? 그 다음에 오른손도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온 다음에 우리가 아까도 하이라이트 전에 박수를 두 번 쳤었죠? 여기도 똑같이 박수를 쳐줄 건데요. 자, 박수를 칠 때는 이 팔이 그 다음에 또 내려와요. 이렇게. 여기에서 내려와서 하나, 둘 이렇게 쳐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리가 박수를 치고 이제 이거를 치잖아요. 주먹을 쥐고 두 번을 치잖아요. 이때 좀 헷갈려 하실 게 어, 어떻게 이게 여기서 바로 이 박수, 이렇게 주먹을 치지? 이럴 수 있는데, 자, 박수를 칠 때 요 손이 이렇게 올 거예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여기에서 이렇게 올 거예요. 이래야 바로 박, 이거를 칠 수 있거든요. 주먹을. 자, 박수 두 번, 두 번. 박수 두 번에 자연스럽게 여기서 왼손은 허리로, 요 손은 주먹을 쥐셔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손동작도 이것도 곱하기 이, 두 번을 해볼 거예요. 손동작만, 손동작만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를 곱하기 둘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손동작을 배웠으면 이번에 발동작을 배워야겠죠? 자, 손이, 어, 이렇게 갈 때 우리가 오른쪽 발을 쓸 거예요. 자, 이 스텝이 약간 여기서 조금 어렵긴 한데 우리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자, 처음에 하나 왔다가 요 발이 요 발을 차주고 와서 이렇게 들 거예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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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올 건데, 자, 발만 따로 해보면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찼다가 내려, 내리고 왼발이 오른발을 갈 거예요. 와서 왼발을 들 거예요. 다시 손동작이랑 같이 해봐야 좀 더 쉬울 것 같은데, 하나 올 때 차주면서 얘가 둘, 다시 오죠? 이렇게 이게 완성된 동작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음, 이게 완성된 동작이에요. 이거를 두 번 해줄 거예요. 하나, 왔죠? 오른발을 처음에 들 거예요. 그 다음에 내려놓고 왼발이 오른발을 이렇게 차줄 거예요. 차주고 와서 요 발을 들 거예요. 이렇게 손동작이랑 같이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근데 이걸 우리가 두 번을 반복을 한다고 했죠. 그러면 이제 두 번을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 우리가 왼손을 쓸 때는 오른발을 들면 되고 또 우리가 오른손을 쓸 때는 왼발을 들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완성된 동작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우리가 박수를 두 번 치고 주먹을 두 번 치고 박수를 두 번 치고 주먹을 두 번 칠 거예요. 이것도 발이랑 해볼게요. 이때는 이, 이 동작을 할 때는 발이 이렇게 왔다가 들고 이렇게 왔다가 다시 발 들고 이렇게 왔다가 발 들고 이렇게 오죠. 그 다음에 중앙에서 이제 발이 만나요. 그 다음에 박수를 칠 때는 우리가 오른발만 계속 사용해서 뛰어줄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끝이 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을, 하이라이트 부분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한번 손동작이랑 발동작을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부분에서도 이 동작을 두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일 절이 이제 끝이 났어요, 벌써. 네, 이렇게 동작을 이것도 두 번 반복하면 이제 일 절이 끝이 납니다. 어, 저희는 이번에 혜성 일 절을 이렇게 배워보았는데요. 어, 모두 열심히 연습하셔서 좋은 무대를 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곡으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결대학교 응원단 페가수스 십구 대 단장 이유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